안녕하세요. 나무꾼의 유기농 일기입니다. 나무꾼이 또 안전사고를 당했습니다. 잠시 0.1초의 순간적인 실수라고 해야 됩니까? 방심이라고 해야 됩니까? 오동나무를 자르다가 그 오동나무 가지죠. 가지를 자르다가 순간적으로 잘 기억을 못 하겠네요. 어쨌든 오른쪽 다리가 나무에 깔렸고 정강이 뼈가 골절이 됐다고 그럽니다. 그래서 지금 병원에 입원을 해가 있습니다. 금요일날 오후에, 아니 금요일날 아침 일찍 사고가 났었죠. 어쨌든 관절은 안 다쳤다고 그럽니다. 관절은 안 다쳤다고 그러니까 특별한 후유증은 없지 않을까 그리 생각을 합니다. 아이고, 그래. 사람이 그죠, 삶이 그죠, 먹고 자고 싸야 되잖아요. 와, 화장실 가는 게 정말 고역입니다. 정말 고역. 어제 화장실에 갔다 왔는데 오늘은 아마 시간도 흐르고 그래서 통증이 좀 덜 할 것 같은데 어제 정말 힘들게 화장실 갔다 왔습니다. 사람이 살다 보면 항상 작은 사고는 생기거든요. 잠깐의 방심이 이제 저처럼 이렇게 큰 후유증을 남길 수가 있습니다. 어쨌든 구독자 여러분들은 뭔 작업을 하실 때 항상 한 번 더 안전을 생각하시고 작업을 하셔서 이런 사고를 당하시지 않기를 바래 봅니다. 근데 최소한 일주일 아니죠. 병원에 있고 그러면 거의 한 달 동안은, 한 달 이상을 정상적인 활동을 못할 걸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.
이제 농사철은 아니지만 그래도 농부는 농사를 지어야 되니까 감나무 병충해 방제도 해야 되고 제초도 해야 되고, 그런데 아마 좀 걱정이 됩니다. 그래도 뭐 어떡하겠어요. 무릎 관절이 다치지 않아서 후유증이 그래도 좀 적을 거라는 거기에 위안을 가져야지. 예, 오늘은 나무꾼이 안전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왔습니다. 그 영상을 담았습니다. 아무쪼록 안전사고에 조심을 하셔서 병원에 오는 일은 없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